이십 대 총선 광주 전남 지역 입지자들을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광주 북구을 선거구 출마를 준비하고 있는 입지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백지훈 기자의 보도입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는 이영석, 이남재, 양삼승 예비후보 등 세 명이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광주시 경제부시장을 지낸 이영석 후보는 자동차 백만 대 생산도시 달성으로 일자리를 늘린다는 계획입니다.
제가 광주시 경제부시장으로 재임 시절에 추진했던 사업이기 때문에 사 일삼 총선에 당선이 되면 반드시 자동차 백만 대 생산도시를 조기에 구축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낙연 지사 정무특보 출신의 이남재 후보는 정권 교체를 위한 강한 야당을 만들겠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국민에게 희망을 주기 위해서 정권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권이 바뀌기 위해서는 강한 야당이 필요하고 강한 야당이 필요하기 위해서는 젊어지고 사람이 바뀌고 문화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양삼승 후보는 청년들의 일자리 창출을 최대 공약으로 삼고 있습니다.
광주가 맛과 멋의 도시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기 맛있는 거 되게 많고요. 멋있는 사람 되게 많습니다. 하지만 일자리가 없기 때문에 대학을 졸업하고 다들 떠납니다.
국민의당에서는 사 년 전 민주통합당에서 공천 경쟁을 벌였던 임내현 의원과 최경환 후보가 다시 맞붙었습니다. 임내현 후보는 십구 대에서 시작한 지역 현안들을 끝낼 수 있도록 도와줄 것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여 년간 숙원사업이었던 용봉 아이씨 상행선 설치와 호남고속도로 확장 등 시작한 숙원사업을 완결하고자 합니다.
김대중 전 대통령의 마지막 비서관인 최경환 후보는 청년이 돌아오는 광주를 위한 일자리 창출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
젊은이들이 일자리를 만들고 어? 걔들이 마음대로 결혼도 하고 아이도 낳고 할 수 있는 그런 세상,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 보겠습니다. 네.
무소속의 노남수 후보는 떠나는 삼성 광주공장을 돌아오도록 하겠다며 지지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이순신 장군처럼 좀 따돌림 받는 광주를 구하고 떠나는 삼성 공장도 다시 돌아올 수 있게 할 수 있는 유일한 후보입니다.
새누리당에서는 예비후보 등록은 아직 없지만 기업인 출신의 이인호 후보가 공천을 신청한 상태입니다. KBC 백지훈입니다.